밤 되니까 불이 들어와 있네요. 바다 건너에서는 우이도인데도 서쪽에 있어서 서소우이도, 제가 있는 곳은 동소우이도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보이죠? 바다가. 이쪽으로. 음, 이쪽으로는 바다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배경이 아름답죠. 음, 그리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저기 십자가 보이죠? 여기는 동소우이도인데도 여기 교회가 아담하게 있네요. 열 명도 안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교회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음, 너무 이쁘죠? 교회가 파랑 지붕 위에 동네 지붕이 파랗죠. 모두가 이렇게. 음, 여기서 해수욕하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아담하게. 음, 구름이 흘러가고 있네요.